아, 음, 음, 아우, 삼겹살 먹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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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야!
아, 뭐야, 뭐야. 아!
일어나.
아, 왜? 아, 저 자는 사람 왜 깨워? 어?
그만 자. 해가 중천인데 왜 이렇게 잠만 자니?
아이, 뭔 소리야. 나 잔지 한 시간밖에 안 돼서 오늘 밤새 게임했단 말이야.
빨리 투표하고 와서 자.
에? 아, 왜 오늘 쉬는 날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리가.
아, 오늘 왜 쉬는 날인지 모르세요, 바보님?
어? 아, 오늘 그냥 국가에서 쉬라고 정해준 날이야. 아, 진짜.
아니야, 오늘은 대통령 뽑는 날이라서 투표해야 된다고.
아이, 무슨 소리야. 내가 투표를 왜 해. 아!
빨리 하러 가.
아, 싫어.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잘 거야. 멀잖아.
하라고!
아니, 투표하러 가는 게 엄청 오래 걸리잖아.
아니야, 가까운 데 있어. 빨리 가.
아, 아, 근데 왜 너가 난리야, 나한테.
바보야.
아, 아유, 모르겠다. 나, 아유, 졸려 죽겠네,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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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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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어나!
하, 아니, 어? 다른 사람들이 다 좋은 대통령 뽑아주겠지.
아니지.
왜?
오빠가 안 뽑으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빨리 가.
아, 아, 어이가 없네. 엔단아, 너는 투표권이 없잖아. 왜 오빠한테 난리야?
오빠는 있으니까 오빠 가라고.
알았어. 아, 갔다 올게. 아휴, 아, 아이, 뭘 같이 가.
응, 같이 가.
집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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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왔다.
싫어.
아, 다 하고 왔으니까 <laughs> 자야지.
야! 빨리 안, 안 일어나?
어? 아니, 그게 있잖아, 엔단아.
경찰에 신고한다?
신고해! 어? 안 한다고 벌금 무는 거 아니거든? 아!
일어나.
하, 진짜. 아, 왜 이렇게 날 못 자게 하는 거니? 아, 투표소 어딘지 알아, 그래서?
인터넷에 처음은 나와.
아, 그래? 아, 기다려봐. 나와봐. 오빠 쳐올게. 자, 이름 김민차. 아, 아, 이름 찬이. 생년월일, 다다다다다다. 이, 아, 남자. 어? 어, 바로 앞이네, 우리 집에서?
빨리 가자.
아, 하기 싫다. 아이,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아, 너 멀어.
뭐라고?
아, 아니야.
그거 내가 쳐줄게.
아, 아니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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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리야, 쳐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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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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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만 있어봐. 아, 여기가 투표소구만.
여기다.
아, 세계,
와, 인간 투표소.
아, 첫, 생애 처음으로 하는 건데. 어, 예, 예. 아, 아, 안녕하세요. 그 투표 용지 좀 주세요.
안녕하세요. 엔단님 주세요.
어, 투표 용지가, 어, 어, 뭐야. 오류가 났대. 엔단아, 투표 용지를 받아야 돼.
투표용지?
어.
하, 기다려봐.
아저씨한테 달라 그래, 빨리.
아저씨한테 달라고 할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름, 이름부터 말해.
응.
참, 아, 저 김민찬, 아, 아, 찬이고요. 예, 몇 년생 남자예요.
응, 줘.
아니, 감사합니다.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아유. 어, 저기 주셨다. 어, 자, 투표해볼게.
응, 주웠다.
자, 여기서 쓱. 자, 도장을 쓱쓱쓱쓱쓱.
나는?
어, 어, 찍었네. 어, 어, 어. 자, 이거를 여기다 쓱 넣어줍니다. 어, 됐다. 엔단아.
우와, 신기하다. 다 한 거야?
어, 되게 빨리 끝난다, 그치?
왜 안 한 거 같은데?
어, 아, 했어. 저기 딱 넣은 거 못 봤어?
응, 못 봤다.
아, 그래? 아이, 무슨 소리야. 아니, 그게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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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나는데?
그니까 왜 잠만 자냐고.
어. 아, 이렇게 빨리 끝, 빨리 끝나는지 몰랐지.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 밥 먹으러 가자고? 아, 오빠 좀 자면 안 될까? <laughs> 나 투표도 했는데? 아, 왜?
싫어, 싫어, 싫어.
아,
엔다이가 위에서 노래 부를 거야.
아, 네. 아, 아, 그, 그나저나, 너네 아버지, 어머니도 다 투표, 투표하셨니? 어? 안 하셨다고 하면은 너네들이 끌고 가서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laughs> 그치, 엔다나?
투표하라고!
그래, 알았어.
투표해! 투표!
투표해라! 어, 다들 어머니, 아버지께 투표하라고 말씀드려줘. 알았지? 나는 투표 다 했어. 안녕!
안녕.
<laughs> 엔다이 투표했어?
했어.
아, 그래? 아, 어, 나이가, 어, 어. 자, 그럼 안녕.
크, 크흥, 크흥.
투표하세요. 투표. 어. <laughs>